직원들이 저 생일이라고 케이크를 보내줬어요. 뭐야, 근데 케이크가 너무 크잖아. <laughs> 대박이다. 우와, 와, 여러분 이거 보세요. 5만 케이크 여기다가 윰댕, 윰이사님 충성. <laughs> 아, 이거 투수가 다 됐어. 윰이사님 충성. 이거 케이크, 이거 초, 이거, 예, 이거 필요 없고요. 나 올해부터는 24살이라고 할 거야.
언니 생일 축하해요.
<gasps>
태어나주셔서 감사해요.
태어나 주셔서 생일 축하합니다.
유미사님 흥해라. 실.
생일 축하합니다.
언니 생일 축하드려요. 오늘 하루 행복하게 보내세요.
사랑하는 나의 생일 축하합니다.
티어츠 사랑합니다.
감사합니다, 여러분. 아, 진짜 이 돈 모양 케이크도 너무너무 <laughs> 고마워. 충성충성.
언니 생일 축하해요. 아쭈 우리 언니 꽃길만 걷자.
아, 네, 감사해요.
충성 충성 7.
여러분, 올해도 다들 감사드리고, 전 올해부터는 이제 케이크 초는 24개만 하기로 했어요. 왜냐면 이제 앞으로 24살처럼 살 거란 말이지.
생일 축하해요 언니.
초 위치가 바뀌어. 왜 초 위치가 왜 바뀌어요? 여러분 다들 감사드리고 생일 축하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그리고 제가 꼭 올해는 오버워치와 롤이 골드를 갔으면 좋겠고, 생신, 그 생일이라고 해야 되는데, 그리고 우리 유튜브 채널과 생방송 사랑해주신 분들 다들 감사합니다.
생신 축하드립니다. 이럴 땐 치킨 미술.
고마워요.
윰24님 생일 축하드려요.
심지어 내 얼굴도 들어있어. 윰이사. 아, 사진 찍자고요?
자기 생일 축하해요.
아, 고마워요.
아, 이쁘네.
나 이거 온 김에 이렇게 찍어주세요.
잠깐만, 내가 이렇게 찍어줄게.
고마워.
하나, 둘, 셋. 아, 이쁘네.
또 찍어주세요.
알겠죠? 하나, 둘, 셋. 돈 모양 케이크 귀엽다. 하나, 둘, 셋.
아.
이쁘네. 아, 생일 축하해.
생일 축하합니다.
아빠와 딸인가요?
<laughs> 아니에요. 우리 남편 42살입니다. 사진 찍었다. 와, 진짜 여러분 감사해요. 고맙습니다. 먹기 아까우니까 여기다가 다시 고이고이 넣어서, 네, 생일이라고 오늘 우리 직원들이 케이크를 보내줘서 우리 직원들 너무 고마워.
생일 축하드려요. 물결.
올해도 우리 재밌게 잘 해보자.